칠월 삼십일 고야 알고리즘을 읽어드리는 구 프로의 리트리 브리핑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미국 금리 발표가 팔월 일일 새벽 세 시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금리 인하 기대를 구월에 하고 있는데 이번 달은 그런 예상이 있다면 동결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주 금리는 주요 발표이기에 항상 주요 발표 전에는 하락한다는 공식처럼 코인 가격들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에스투와 에스의 조합이고 한 시간 봉 기준 음봉 연속 네 개 후 소폭의 반등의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 번 기능에서 비유아이원과 삼 번 자리에서 분할 매수 괜찮아 보입니다. 이더리움은 엘투와 엘의 조합이고 비트코인과 다른 행보로 다시 고야라인을 지지받는 모습입니다. 어제의 고점이었던 트렌드 위 상단라인 약 달러 삼천사백 대를 돌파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은 올 연말까지 생각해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엑스알피는 예상대로 계속해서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의 저점과 고점 사이를 오가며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방향을 계속해서 고민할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도 비유아이원과 삼 위 자리에서 분할 매수 괜찮아 보입니다. 디오지는 에스쓰리와 에스위 조합입니다. 디오지도 비유아이원, 삼에서 분할 매수 괜찮아 보이고 좀 더 저점을 낮춘 후 반등을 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시총이 높은 전체적인 분위기는 지금보다는 좀 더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금리가 발표되기 전까지는 주요 코인들이 큰 상승은 아니고 개미꼬시기 상승 정도만 있지 않을까 예상되기에 성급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저점을 기다리면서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상승한 코인 중 알아이에프는 엘투와 에스위 조합이고 큰 상승 후 긴 시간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세력이 한번 손뗀 코인은 잘 떨어지지 않고 개인 투자자들을 힘들게 한 후 순간 큰 하락을 줄 수 있습니다. 아직은 매수세가 계속 있기에 변동성에 조심을 해야 되는 코인처럼 보입니다. 일 차 목표 자리는 시원하게 뚫었고 이 차 목표까지는 아직 한참 남아 있어서 바로 갈지 조정 후 갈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엑스이엠은 엘쓰리와 엘의 조합이고 선물거래에서 funding fee도 마이너스로 높아 많은 사람들이 쇼트 베팅 후 힘들어하는 듯 합니다. 세력들은 이런 것을 기회 삼아 좀 더 상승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개인 투자자들을 힘들게 한 후 또 언제 그랬냐는 듯 순간 하락을 줄 수도 있기에 이 코인도 변동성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아직은 목표 가격에 도달하지 않았기에 장기적으로는 좀 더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되기도 합니다.
하락한 코인 중 더블유 코인은 에스투와 에스이 조합이고 추세 자체가 추가 하락 가능성을 알려주는 듯 보입니다. 비유아이 식스까지도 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으로 거래를 하셔야겠습니다. 에이아이 코인은 에스투와 에스이 조합이고 트렌드 위 하단 채널을 뚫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도 비유아이 쓰리과 육 번 자리에서 분할 매수한다 생각하시고 추가 하락을 대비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만 하락해도 alt들은 많은 변동성을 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완전 하락장도 상승장도 아니기에 변동성이 작은 시총이 높은 코인으로 안정적인 거래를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고야 프리미엄 차트로 성공적인 트레이딩 응원.